오늘의 책 쇼핑 신간 리뷰 시작합니다. 공룡 스케치북과 백희나 그림책 등 다양한 신간들을 소개하고 이야기 나눌 거예요. 함께 책의 세계로 빠져봐요. 5위입니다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공룡 색칠 스케치북. 지원출판에서 제작한 이 놀이책은 30% 할인된 2,800원에 만나보세요. 즐거운 색칠놀이로 창의력을 키워보세요. 4위입니다. 백희나 작가의 그림책 나는 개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따뜻한 그림과 감동적인 스토리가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예요. 지금 바로 10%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세요. 3위입니다. 못된 친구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고민이라면 파스텔 그림책이 정답. 부드러운 그림과 따뜻한 이야기로 아이의 마음을 어루만져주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천개의바람, 사자마트의 아름다운 그림책, 바람그림책 137, 양장, 외 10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멋진 그림들이 가득하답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소중한 그림책을 소장하세요. 1위입니다. 귀여운 치이카와 친구들을 만나는 즐거움. 개정판 씰스티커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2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